자동차 배터리 충전기를 이용해 배터리 수명이 다할 때까지 쓸 수 있게 사용해 보겠습니다. 제가 구매한 자동차 배터리 충전기는 삼화전자에서 출시한 십이 볼트 이십사 볼트 겸용 삼백 모델입니다. 비슷한 기능을 가진 충전기가 해외에도 많이 판매하고 있지만 배송기간과 비용 차이가 크지 않아 오래 두고 쓸 목적으로 국내 제품으로 구매했습니다. 제조사의 설명에 따르면 제가 구매한 삼백 모델은 오토바이, 승용차, 트럭, 농기계용 배터리 충전에 적합하고 중형 승용차 배터리 방전 기준 약 여덟에서 열 시간 정도면 완충이 된다고 나와 있습니다. 저는 배터리를 두 개 충전해야 하고 방전된 배터리가 아니기 때문에 완전 충전되는데 배터리 방전 기준 시간보다 빨리 충전이 되었습니다. 사용 방법 일. 자동차 배터리 탈거. 배터리를 제거할 때는 반드시 마이너스 단자 케이블부터 탈거한 다음 플러스 단자를 탈거해야 합니다. 배터리 부착 시에는 탈거 방법과 역순으로 플러스 단자를 먼저 부착하고 마이너스 단자를 부착해야 합니다. 배터리 교체 시 주의사항. 일부 차종은 일반적인 교체 방법과 다를 수 있기 때문에 인터넷 검색을 통해 교체 방법을 숙지하고 작업하는 게 좋습니다. 첫 번째 배터리는 무난하게 제거했는데 두 번째 배터리는 흡기라인 밸브 아래 배터리가 있어서 흡기라인을 먼저 제거하고 배터리를 교체했습니다. 이. 배터리와 배터리 충전기 선 물리기. 꼭 플러스 마이너스를 잘 구분해서 물려야 합니다. 잘못하면 과부하로 배터리나 충전기 다이오드가 고장날 수 있습니다. 기본 충전 방식. 방전된 배터리 기준 일 단에서 약 여섯 시간 초기 충전, 이 단에서 약 세 시간 숙성 충전, 삼 단에서 약 한 시간 마감 충전, 이렇게 이루어집니다. 참고로 사용 불가한 노후 배터리는 충전기 바늘이 움직이지 않습니다. 일 단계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스위치를 켜면 바늘이 가운데 방향으로 움직였다 점점 왼쪽 방향으로 떨어집니다. 전 일 단에서 영으로 빨리 떨어져서 바로 이 단으로 넘어갔습니다. 사용 방법은 이 단계와 같습니다. 이 단계는 바늘이 떨어지는 시간이 일 단계보다 더 걸렸습니다. 마지막으로 삼 단계는 한 시간을 맞추고 진행했습니다. 두 번째 배터리도 똑같이 진행했습니다. 이상으로 자동차 배터리 충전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렸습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초슬림 만능 브러쉬. 이 제품은 욕실 세면대, 타일 사이, 변기 등 작은 공간에 편리하게 청소할 수 있는 브러쉬입니다. 브러쉬의 솔이 탄탄하고 납작해서 좁은 공간에도 쉽게 사용할 수 있고 휘어지지 않아 오랫동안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안녕하세요. 현재 사용 중인 노트북 하드 공간이 부족해 하드를 업그레이드하기 위해 마이크론 에스에스디 엠 이 오백 기가를 구매했습니다. 제가 사용 중인 노트북 에스에스디 타입은 엠 이 버전 이백오십육 기가를 사용하고 있으며 업그레이드를 위해 마이크론 에스에스디 엠 이 오백 기가를 구매했습니다. 하지만 새로 구매한 하드에 윈도우와 사용 중인 프로그램을 모두 설치를 하려면 시간이 오래 걸리고 번거롭기 때문에 에이치디클론이라는 무료 버전 하드카피 프로그램을 사용하였습니다. 준비물은 다음과 같습니다. 인터넷 검색창에서 에이치디클론이라고 검색한 뒤 공식 홈페이지에서 무료 버전을 다운받아 설치합니다. 하드카피를 하기 위해 새로 구매한 에스에스디를 외장하드처럼 유에스비를 통해 노트북에 연결한 뒤 복사를 해야 하기 때문에 엠 이 전용 외장하드 케이스를 별도로 구매했습니다. 구매한 케이스에 하드를 넣고 노트북에 연결합니다. 하드카피 프로그램을 통해 이용 중인 윈도우 및 프로그램 등을 신규 에스에스디에 복사합니다. 복사가 끝나면 노트북에 장착된 기존 에스에스디를 제거하고 신규 에스에스디를 장착합니다.
부팅하면 기존 사용 중인 윈도우 및 프로그램 그대로 사용할 수 있으며 용량도 늘어났기 때문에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시간 날 때마다 넷플릭스 등 제가 좋아하는 영화나 드라마를 시청하는 게 취미다 보니 미디어 기기에 관심이 많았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얼마 전 안드로이드 오에스가 내장된 빔 프로젝터를 구매해 실제 사용하면서 느꼈던 제품 리뷰를 소개하겠습니다. 이 제품은 포케이 해상도를 지원하며 내장 블루투스 및 와이파이 연결을 통해 스마트폰과 연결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가장 매력적인 게 안드로이드 오에스가 탑재되어 스마트폰이나 기타 연결기기 없이 단독으로 영상을 시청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넷플릭스 등 오티티 영상이나 유튜브를 시청할 때 유용합니다. 와이파이가 내장되어 있기 때문에 가정에서는 공유기를 통해, 외부 캠핑장 등에서는 스마트폰 핫스팟을 통해 원하는 영상을 언제든지 시청할 수 있는 장점이 있어 구매를 하였습니다. 자세한 제품 사양, 해상도 풀에이치디 일구이공 일공팔공, 투사거리 약 일 미터에서 오 미터, 밝기 육백오십 안시 이만 이천 루멘, 화면 크기 삼십팔에서 이백 인치, 와이파이 이 점 사에서 오 기가, 블루투스는 사 점 이 버전을 지원하며 블루투스 전용 마우스 및 키보드 연결을 통해 조작이 가능합니다. 전용 미러링 어플을 통한 스마트폰 연결 후 스마트폰 화면 영상 시청 가능. 내장 스피커 십 와트, 입력 단자 에이치디엠아이, 유에스비, 티에프, 마이크로 에스디, 무게 약 일 점 삼이 킬로그램으로 가볍습니다. 기기 조작은 전용 리모컨과 프로젝터 상단에 있는 버튼을 활용합니다. 참고로 유에스비 재생은 엔티에프에스 포맷 형식을 지원합니다. 제품을 개방하면 리모컨과 사용설명서, 에이치디엠아이 케이블, 하단 고정 지지대가 있습니다. 입력 단자는 에이치디엠아이, 유에스비, 마이크로 에스디 카드를 꽂아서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빔 프로젝터는 프로젝터 전용 스크린이 있어야 더 선명하게 잘 보이지만 테스트를 위해 밝은 환경에서 일반 벽지에 재생시켜 봤는데 시청하는데 큰 불편함이 없었습니다.
이제 유튜브, 넷플릭스, 스마트폰 미러링 등 다양한 화면을 재생해 보겠습니다. 스마트폰 미러링은 화면은 깔끔하지만 무선으로 연결해서 그런지 버퍼링처럼 끊기는 현상이 발생했습니다. 그래서 유튜브나 넷플릭스 등 내장 어플을 이용하거나 유에스비, 에이치디엠아이 유선 연결을 통해 시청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특히 내장 스피커도 티비 스피커처럼 음질이 좋았습니다. 그래서 넷플릭스 등 오티티 영상을 시청할 때 영화관에서 시청하는 것처럼 효과가 나올 것 같아 앞으로도 사용 빈도가 높을 것 같습니다.
오큘러스 메타 퀘스트 이. 이 제품은 오큘러스 메타 퀘스트 이 브이알 기기이며 올인원 하드웨어로 부드럽고 원활한 환경을 구현합니다. 오디오 및 손 추적 및 촉각 피드백을 통해 완벽한 가상 세계의 몰입감을 느낄 수 있는 브이알 기기입니다.
상대가 서브합니다. 이제 라켓이 바뀝니다. 방망이에 장비가 매치되었습니다. 포인트.
소환사님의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승리!